어, 육성으로 해주시면 안 돼요?
어, 육성 이거 아, 아시죠? 들어오면 나오면 안 되는 거.
네, 저희 유튜브 나오면 안 돼가지고 육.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스타! 루이비통! Counting star, star!
잠시만요, 자막이 걱정되는데요.
개꿀.
개꿀, 어, 개꿀 이제 그만할게요.
<laughs> 개꿀. 오디오가 이렇게 안 비면 자막이 매우 힘들어지는데.
아, 그거 알죠? 한꺼번에 다 같이 말하면은 진짜 한 명씩 만들어야 되는 거.
네.
지연님 한 명씩 말할게요. 천천히.
<laughs>
개꿀.
이거 그거 아니에요? 저번에 <laughs> 쿠팡.
아, 맞아.
하루 종일 팡.
어제 쿠팡, 쿠팡 이지현.
이건 쿠팡 안 돼가지고 마스크 벗고 쿠팡.
쿠팡. 그래도 안 됐어요. 그래서 포기했어요.
아, 근데 그거 왜 안 되는 거예요, 인식이?
모르겠어요. 그래서 드는 생각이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아, 물을 많이 먹어서.
얘가 너무 배가 불러서 이제 귀가 먹었나?
너무 많이 마셨다.
귀가 먹었나 싶어가지고. 아, 지금 한번 해볼까?
아, 여러분들 제가 뭐 하시는지 모르시죠? 알려드릴게요. <laughs> 저 지금
쿠팡!
아니
어, 인식됐어.
축하드려요. <laughs> 저 준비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내일 교육 준비.
저는 파지 자르고 있어요.
<laughs>
까르르 까르르.
진윤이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아, 방금 뭐라고 했어? 채널로.
어, 지냐 지냐?
지, 진윤이냐?
진윤이냐?
어. 팀장님 다시 한 번만 말씀 더.
아, 제가 어, 해서 따볼게요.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진윤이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 링크 넣어드릴 테니까 밑에 그 한 번만 넣어주세요. 제 얼굴 있는 걸로 괜찮으시죠?
어, 어, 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댓글도 악플 안 받아요.
선플만 받아요. 악플,
악플 안 받아요.
악플 써도 돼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저 상처 받아요.
개꿀.
<laughs>
어, 제발 그만.
개꿀. 아, 여기 보이게 해주세요.
너무 많이 나왔어. 괜찮으세요? 나중에 좀 부르신 것 같은데.
어?
괜찮으세요?
아, 비싸단 말이야.
어, 화나셨어요?
비싸다고. 근데 롯데 진짜 크네요.
롯데가요?
똑같은 거예요?
네, 아, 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우와.
아닌가?
와, 되게 좋다.
아, 근데 그, 아, 한 달에 한 개씩?
어, 한 달에 여덟 개씩?
한 달에 두 개?
<laughs> 각자의.
미치마
근데 여덟 개 어떻게 올려요?
어, 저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니, 여덟 개 어떻게 올려요?
아니 여덟 개는 수- 하루에 여덟 개 올려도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 그냥 이런 거 제 표정 같은 거 찍어서 그냥 올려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아니, 그죠?
아, 근데 저 길 걷다가 이쁜 거 있으면 찍고 올리고 하거든요?
근데
막 꽃 있으면은 아시죠?
맞아 맞아 맞아.
어, 저희 칠 호까지 사야 되죠?
이거 편집 좀. 네, 칠.
저 육 호까지 샀나요?
어 진짜요?
네.
헉, 진짜로?
어, 어, 육 호를 두 개 샀는데요?
썸네일 각이다. <laughs> 재밌다.
어, 어, 몰라서 표정이 조금.
스타.
칠 호.
밤하늘의 펄.
아, 어제 저 좀 급하게 샀거든요.
아, 어제 샀어요?
아시죠? 아, 어, 그제, 그제.
어떻게 해요 그러면?
아, 그제, 어떻게. 제가 내일 한번 집에, 아, 오늘 한번 집에 확인해 볼게요.
저가 있어.
어,
아, 그거 아세요? 저희, 저희 둘이 오늘 직원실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그 무슨 노래, 카라 노래 부르지 않았어요, 저희?
저 기억 안 나요. 너무 많은 노래를 불러.
둘이, 둘이서 카라, 카라 노래, 노래 부르면서 들어가다 문 닫으면서 제가 예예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네.
이러면서 둘이 웃으면서 아, 이거 들으면 누가 들으면 웃기겠다 이랬는데 조금 있다 실장님이 <laughs> 화장실 문을 여는 거예요. 그 화장실에 계셨는데 저희 예예 이러고 누가 들으면
실장님 계셨어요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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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웃기겠다 이랬는데 오!
어, 솔님이 저희 사진 자르고
너네 뭐해?
사진하고 있어요.
있어요. <laughs>
어 선생님.
아, 저 유튜브도 찍고 있어요.
유튜브 찍고 있어요.
출연하실래요?
유튜브를 찍고 있다고? 왜?
지금 라방 켰어요 라방.
<laughs> 라방이에요.
아, 라방, 라방.
아, 저는, 저는 오늘 쌩얼에 조금 많이 그래서
아무도 안 봐요, 근데.
선생님 오늘 그 근무중 영상 뽑으셨는데 아무 아무도 안
그때가 오픈 청소였던 것 같아요. 오픈 청?
<laughs>
보시길래.
아, 뭔지 알겠다.
우리
저 쓰레기, 쓰레기 버리러
어, 나 그때 안 와.
예예
가면서.
제가 예예 이랬는데.
방해될까 봐. 오늘 바빴어?
그랬더니 실장님이 뭐라 하셨어요.
네.
아, 진짜?
어, 좋아, 좋은 목소리 아니셨나요, 방금? 바빴어? 아싸.
안, 안 바빴으면 서운할 뻔했잖아.
<laughs>
아, 사실 많이 안 바빴어요.
어떡하지? 나 왜 칠 호가 없지?
항상, 항상
지윤이가 나를 보고 싶어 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여기까지 할까요?
그거 취소라고 상민 원장님한테 말해달라 했어요.
아,
안 보고 싶다고 전해주세요.
아,
저는 잘 지내고 있으니까 안 바빠요.
아.
<laughs> 너무 단호하게 마신다, 말하신다.
네.
뺨.
어, 여기 커트를 이제 아주 엄청나게 하네.
이제 어디 찌부리.
야, 혼자서 그 어디서 얻었어? 그 물뿌리개.
어 이거 이거 샀어요 언니.
아, 샀어?
네.
<laughs> 샀다는 말에 되게 나긋해지셨어요.
내 돈 주고 사고 싶지 않아, 저런 거.
<laughs> 왜요 예쁜데?
예쁜데 굳이 물뿌리개까지는 필요 없으니까.
너무해. 너무해.
나 저번에 공짜로 받은 것도 있고.
오, 대박.
하게 걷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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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오늘 너무 많은 노래를 불러서 <laughs> 정확히 모릅니다.
그, 그거, 저 그거 있어요.
아마 맞을 거예요.
지연님이 아침에 부르신 노래를 전 하루 종일 이렇게 되감기 하게 되는.
<laughs> 맞아요.
너네 이제 펌 연습하는 거야?
네.
네, 내일 들어가요.
대박이다.
음, 음, 음.
멋있다, 예뻐.
무야호.
야호.
솔 선생님 이것 보세요.
얘는 어떻게 하죠?
귤이 벌써 단발이에요.
얘는 요오드 같은 걸 뭐 하고 싶다.
귤이 많이 성장했네.
그렇다면 제가 챙겨드릴게요.
아, 아니, 아니요.
요, 요오드
선생님 많이 많이
괜찮습니다.
하고 싶다면 제가
척하신 거예요. 모자를 돈 들고 말았으면.
근데 내일 치료 안 썼으면 좋겠다.
밖에 진짜 춥잖아요?
그러면 다행인데.
칠 호. 또 칠 호면 또.
말도 마. 나 진짜 무슨, 나
이미 장판 키신 것 같은데.
아, 그럼 내가 칠 호랑 핑크를 같이 시키면 되겠다.
무슨 소리야. 저번 달부터 그러는데.
어, 안녕하세요.
배송비 안 돼. 어,
마스크 껴야겠다.